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2025년 3월부터 시행되는 개정 민사소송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항소이유서 제출 기간에 관한 것인데요. 이 변화가 여러분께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항소이유서 제출에 관한 명확한 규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3월 1일부터는 항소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40일 이내에 항소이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항소이유 제출 기간을 지키지 못하면요, 항소가 각하되고 따라서 기간이 지나서 항소이유서를 제출했다 하더라도 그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40일 이내 항소이유서를 제출했다 하더라도 항소이유서에 포함된 내용에 대해서만 판단하고 그 기간이 지나서 제출한 경우에는 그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소송 지연을 방지하고 신속한 재판 진행을 위해서 개정이 되었는데요. 예컨대 대여금 소송에서 1심에서 돈을 다 갚았다고 변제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반영이 안 돼서 그 돈 다 갚으세요 라는 판결이 있었죠. 피고는 항소하면서 변제한 게 맞다니까요 라고 계속 주장을 하였습니다. 항소심 3회 기일에 가서 드디어 소멸시효 주장을 합니다. 돈 빌려준 날로부터 10년이 지났으니 원고의 채권은 소멸하였다 라고 말이죠. 1심에서도 주장하지 않다가 2심 세 번째 기일에 가서 드디어 주장을 하는 겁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환장하는 것이죠. 재판이 다 끝나가는데 이제서야 새로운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늦은 것이죠. 그래서 항소이유서 제출 기간을 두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항소이유서 작성이 정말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기간을 놓치면 끝이거든요. 항소이유서를 40일 이내에 제출하지 않으면 항소가 각하되고요. 40일 이내에 제출했다 하더라도 그에 쓰지 않은 내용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소심 3회 기일에 가서 드디어 소멸시효 주장을 하게 되면 소멸시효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까운 기회가 날아가는 것이죠. 따라서 1심 판결을 보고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내가 방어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끌어내서 다 담아야 됩니다. 어디에요? 항소이유서예요. 이제는 항소심 재판 진행하다가 새로운 주장을 꺼내는 거 안 통하거든요. 그래서 예전보다 더 급박해졌습니다. 40일 기간에 맞춰서 항소이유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시한관리에 꼭 신경을 써야겠습니다.